한량없는 은혜로 우리를 이끌어주시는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오늘을 살아갑니다. 나약하고 지친 영혼에게 새 힘을 주시는 능력의 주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 은혜를 채우시고 주님의 넘치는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돌아와 감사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주님의 살아계심을 느끼는 거룩한 시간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감사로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는 세상의 그 어떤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한 은혜입니다. 우리는 모두 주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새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사랑에 합당한 예배자가 되어 오직 주님만을 높이며 찬양하오니 주님, 우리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경배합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우리의 시선이 주님만을 향합니다. 주님, 찬양과 경배를 받아주소서. 주님, 우리는 연약합니다. 주님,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물들었던 어두운 모든 죄악된 행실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살지 못하였으며 세상과 다르지 않는 교만함과 욕심으로 가득 찬 우리의 악한 행실을 고백합니다. 어두운 세상에서 빛의 사람이 되지 못한 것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의 무지를 고백합니다. 우리의 간절한 죄의 고백을 들으시고 우리에게 다시 새 힘을 주사 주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를 깨끗하게 씻겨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간구, 기도를 받아주소서. 험한 세상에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많은 일들을 만납니다. 경제적 어려움, 하루하루 더 어려워지고 있으며 육체의 고통과 정신의 어려움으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의 거룩한 손길로 우리를 일으키시고 주님의 방식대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하시면 되기에, 주님이 하시면 너무도 쉽기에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세우시고 주님의 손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어 죽은 영혼을 살리시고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우리의 영혼이 자유함을 얻길 원합니다. 강단 가운데 주님의 종을 붙들어 주시고 예배를 준비하는 모든 손길을 주님의 손으로 어루만지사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우리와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